상대방이 S 그립 잡을 수도 있고 게이블 그립 잡을 수도 있는데 일단은 뜯는 게 첫 번째야. 뜯는 게 첫 번째. 근데 윗손 뜯는 것보다 밑에 손 뜯는 게 원래 더 좋지, 그치? 윗손 뜯으면 밑에 손이 받치고 있으니까
상대는 MMA, 아니 막 상대
잘 안 뜯어져. 밑에 손 두 손으로 뜯어서 나가면 돼.
에이. MMA 프로. 아 진짜 이런 거 아니야?
근데 뜯을 때도 그냥 서서 뜯는 게 아니라 내 체중이 뒤로 누우면서, 그렇다고 막 이렇게 들어놓으면은 딱 놔봐.
있지 않을까? 아 그럼 다 알아? 스파링도 너 알지?
이렇게 돼. 그러니까 내가 힘을 이 컨트롤 해야 돼.
MMA 가지. 저럴 때 딱
무게를 뒤로 실으면서 요렇게. 이게 첫 번째고, 자, 두 번째는 이 손이든 이 손이든 상관이 없지만 내가 기무라 그립으로 뜯을 건데, 손목, 이 손이 바깥에서 안쪽으로 해서 내 손목.
이런 강연. 내가 라이프 아 물론 프로 네가 했지만 몸 안으로 들어가서
그래서 여기서 기무라 치는 거예요. 기무라.
아, 어디 걸렸으니까 너 알았어.
이렇게 해서 기무라로.
알았어, 일났네.
기무라로.
아니에요. 저 체력 야, 아, 난 아니 이번에는 깔끔하게 이기고 있었는데 다음에는 피카피카 레벨 훈련해서 증명을 해보고 싶어.
그래서 여기서 막 뜯고 뜯고 상대방이 이제 특히나 이제 S 그립을 많이 잡잖아요. 여기서 S 그립 잡을 때 이게 밀면은 공간이 상대방이랑 나랑 생기지, 그치?
네가 체력이 어느 정도고 깔려서 일어났는데 어느 정도 회복이 되고 데이터가 쌓이고 있어 지금.
공간이 생기지?
데이터를 좀 쌓고 싶은데
자, 이 손, 한 손을 놓으면서 와줘보는 거예요.
다음에는 근데 지금같이 이기는 것도 나쁘지 않아.
여기서 그럼 5대5 클린치에서 다시 할 수 있지. 여기서 다시
데이터 그렇게 쌓, 야, 데이터 그렇게 쌓고 싶지 않아.
공간 생기지?
얘가?
안 뜯어져도 내 손이 팔꿈치 집어넣어야 돼. 이렇게 집어넣는 게 아니라 팔꿈치. 이렇게. 오케이. 그 다음에는 이제 카운터인데
손가락이 약간
상대방이 이렇게 하고 있을 때
손가락이
잡 손목 잡고 여기서 내가 상대방 정면 일직선에 있는 게 아니라 엉덩이 이쪽 빼.
뭐 아프지?
엉덩이를 빼. 그 다음에 이 다리가 들어가.
맞아 맞아. 젖었어. 스파링 많이 했어.
근데 이거는 이제 보통 어떤 상황이냐면 상대 멀리 있을 때보다 상대방 위치를 봐야 돼.
강의를 들어가고
이렇게 뜯고 막 하다가 막 상대방도 움직이겠지? 잡아야 돼. 잡은 쪽으로 엉덩이 빼고. 그 다음에는 이제 상대방이 이제 막 든단 말이야.
이재미 너는 막 너 너는 여기서 너 얘 따라오는 졸졸졸 따라오는겨.
이게 든단 말이야. 이게 들면은 막 퉁 맞춰도 넘어가잖아, 그치?
얘네는 좋아서 오는데 너는 졸졸졸 따라오는겨.
여기서 다리가 이렇게 들어봐.
뭐 하는겨? 뭐?
이렇게 하면은 안 들려.
얘가 다니니까 다니는겨. 야, 얘는 혼자 봐. 얘는
요거는 이런 거는 한 번씩 해보면은 아, 잡혔다.
그래 안 그래?
잡혔는데 멀리 있으면 상대방이 들지 못해. 상대방도 다리가 가까워져. 들려고 들려고 이렇게 들려고 들 때 감아야 돼.
저 존재가 뭐야?
이렇게 감아줘야 돼.
임지호 나오면 나오는 날이고 임지호 안 나오면 안 나오는 날이야? 어?
너 제가 나중에 너 나이 먹으면 너 목욕탕 해주고
그 다음에 이제 카운터인데 여기서 이제 그 다음에 좋은 거는 항상 여기 팔꿈치 빼서 이렇게 언더 파도 되는데 여기서 팔을 크게 돌려서 overhook 잡으려고 해야 돼.
다 남의 엄마 생각하면서 알았어? 친구들 남이라고 친하든 말든 오히려 친한 친구들이 더 못 만나.
잡아봐.
직장 동료들을 더 많이 만나는 겨 이해가?
빼. 잡았을 때 여기서 내 몸을 틀면서 이것도 이제 그냥 가만히 사는 게 아니라 막 싸워줘야지.
맞아 맞아. 아, 조선 남이라고 마. 줄줄줄 따라다니지 마. 지금부터.
밀고 밀고 싸워주면서 ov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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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ver.
네가 나중에 돈 많이 벌면 쟤 쫄다고 되는 겨. 어? 줄줄줄 따라다니지 마.
상대방 아직 잡고 있어도. 그럼 여기서 우리 했던 거였지?
줄줄줄 따라다니고 나오면 가고 안 나오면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재미다 재미.
다리 허벅다리 후리기. 후리기도 그냥 후리는 게 아니라 상대방 체중 실으면서 오케이.
친구들이랑 얘기한다고? 그래, 나 제일 싫어해. 친구들이랑 거짓말을 맞아 맞아.
상대방 쪽으로 무게 이동을
봐봐.
하면서
우리
그냥 옆이 아니라 대각선 방향으로, 대각선 방향 좀 앞쪽으로 무게 이동을 한다.
내일 오세요? 해보라고 해.
오케이. 근데 이게 만약에 이게 안 됐어.
오, 태관이 형! 오케이,
안 됐어. overhook이 안 됐어. 여기서 이렇게 끌어안으면 돼요. 반대쪽 겨드랑이.
나 시우.
반대쪽 겨드랑이.
이가 주먹이랑 이만.
끌어안고 다시 요 팔 감싸고
시우야.
다시 이렇게 팔 감싸고 여기서 내 몸을 돌리면서
일어나, 일어나. 괜찮아?
오케이. 오케이.
코는?
여기서도 이렇게 감아도 돼.
근데 옛날에 막 근데 살쪘어 안 쪘어?
후려도 되고 여기서 이렇게 훅 넣어가지고.
제대로 하는 겨, 안 하는 겨? 아, 제대로 하는 겨?
오케이. 아, 몇 개 설명했는데 한번 해봅시다. 하나, 둘, 셋.
얘기하는 거 얘기했어 내가.
이제 상대방이 이거는 이제 지금 설명했던 거는 빨리 해야 돼.
왜 그러냐?
여기서 상대방이 막 흔들기 시작하고 막 앞으로 보내고 하면은 힘들어지니까 딱 잡히면은 바로 수행을 해야 돼.
이거 내년에 한번 하자.
바로. 오케이?
아니, 나도 했는데.
오케이?